폭주 메카니멀 캐논 토로! 키라얀, 나랑 세라가 빈을 이겼어.
빈을 이겼다고?
응, 아이니가 알려준 방법대로 했거든.
아, 아이니를 구했구나. 다행이네. 나도 그쪽으로 가겠다. 페탕, 조심해!
너는 페탕?
캐논토로, 네가 여긴 어떻게?
나야 언제나처럼 스피드를 즐기는 중이지. 넌 보아하니 원하던 대로 세터를 만난 것 같구나.
맞아, 내 세터 키라얀님이야.
둘이 아는 사이인가?
네, 제가 떠돌이 생활을 할 때 만난 폭주 메카니멀 캐논토로라고 합니다. 보기는 저래도 스피드는 세계 최고입니다.
반갑다, 세터. 하지만 날 가지려 하지 마. 난 누구 밑에 있는 거 딱 질색이거든. 싸우는 건 더더욱 싫고.
거참 독특한 메카니멀이군.
그럼 난 이만. 난 같은 자리에 일 분 이상 안 있거든. 어?
네 줄이 키라얀을 찾았다.
좋아, 그리폰 라이더 파워 다이브!
페탕, 막아! 어서 피해! 여긴 위험하다!
설마 피할 수도 있었는데 나 때문에?
그리폰 라이더 헬스피어!
메가 메카드볼 캐논!
고맙다, 캐논 와일더.
아닙니다. 이제 저 녀석 혼을 좀 내줄까요?
당연히 그래야지. 컨버전스의 힘! 워프 캐논!
와, 멋진데!
팔랑크스 실드!
어? 어 어디 갔어? 빗나갔어?
이럴 수가. 이거 완전히 신세계잖아. 여태까지 달리는 게 최고라고 생각했는데 싸우는 것도 꽤나 매력있네.
이, 그런 속임수를 쓰다니 용서 못해! 아!
키라얀님, 그리폰 라이더가 이상합니다.
저건 나랑 싸울 때 모습이 아닌데 완전히 넋이 나간 것 같아.
<laughs> 그럴 수밖에. 그리폰 라이더는 내가 지배하고 있으니까.
캐논 와일더, 도와줘!
파워 다이브!
배탕, 내가 대신 도와줄까?
넌 싸움 같은 거 안 하잖아.
아까 날 구해준 것도 있고, 뭐랄까, 갑자기 싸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어이, 세터! 메카드볼 좀 부탁한다.
메카드볼? 알았다. 메카드볼 셋!
거침없이 달린다. 빅토리 호! 간다! 풀 스피드! 하!
으, 그리폰 라이더, 어떻게 된 거야?
나도 잘 모르겠다.
이,
미주리, 지금 즉시 빈을 데리고 사막기지로 돌아와라.
비는 왜요? 저도 바쁘거든요.
빈이 바다세터에게 졌다.
네? 지시대로 할게요. <laughs> 그리폰 라이더, 창공의 스피어!
다들 피해!
무사히 돌아와서 기쁘구나. 한 박사님의 실종에 대해서는 전부터 의문이 있었는데 역시 예상대로 살아계셔서 다행이다.
예상하셨다고요?
음, 오 년 전에 폭발 사고로 돌아가셨다고 했을 때 이해가 안 되는 게 많았거든. 그런데 한 박사님은 같이 안 온 게냐?
아, 네. 인류를 위해서 할 일이 있다고, 그건 아빠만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남으셨어요. 하지만 언젠가 꼭 돌아오신다고 약속도 했고요.
박사님은 꼭 돌아오실 거야.
오엠에스를 물리쳤다고 절대로 얕보면 안 된다. 어딘가에서 음모를 꾸미고 있을 테니까.
아,
음.
알고 있습니다.
안에 아무것도 없어. 다 가져갔나 봐.
실망인데. 메카드볼 몇 개쯤은 버리고 갔을 줄 알았는데. 어, 트릭스터, 너 다른 기지도 알고 있다고 했지?
물론이지. 거긴 바로 사막에 있어.
사막?
그렇게 잘난 척을 하시더니 어떡하실 겁니까? 어차피 제일 지부는 미주리의 폭주로 기능을 일부 상실했었고 기지의 위치도 노출돼서 버리려고 했었습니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할지 당장 대책을 내놓으세요. 아니면 그 자리를 내놓든지. 현재 추진 중인 비밀 계획. 추진 중인 계획 말고 당장의 대책이요, 대책! 현재 추진 중인 비밀 계획만 성공하면 원래 목표대로 지구를 지배할 수 있습니다.
그 비밀 계획이 뭐죠?
차차 알게 될 겁니다. 이상으로 회의를 마칩니다.
죄송합니다, 위원장님.
무슨 소리? 무사히 돌아와서 기쁘다. 레드로는?
상처가 있지만 곧 회복될 겁니다.
둘 다 고생했다. 돌아가서 쉬고 있어.
바다 세터 따위에게 지다니. 그러라고 십 년 동안 막대한 투자를 한 줄 아나. 한 박사님, 이제부터 메인 세터를 빈에서 미주리로 교체하겠습니다.
안 됩니다. 미주리는 지금 폭주 에너지 테스트를 하고 있고 그 폭주 에너지도 제어가 안 되는데 합체 메카니멀은 그대로 빈이 하는 게...
두 번 말 안 합니다. 합체 메카니멀은 미주리가 탑니다.
네, 알겠습니다.
내가 구해줬으면 고맙다는 말씀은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듣고 싶다면 해주지. 꺼져버려.
뭐라고? 야!
미주리는 엘원 테스트 베드로 가서 테스트 준비를 하세요.
에? 전 엘투 아니었어요?
오늘부터 바뀌었습니다.
저는요.
어?
당분간 휴식을 취하라는 위원장님의 지시입니다. 가시죠.
아, 네. 메롱.
설마...
오엠에스 최고의 에이스란 녀석이 트릭스터도 놓치고 마보리단도 놓치고 내가 원하던 모습이 아니야.
날 버리겠다는 건가?
그럴 리가. 위원장님이 가장 아끼는 세터가 빈 너잖아.
사람은 절대 못 믿지. 벌어지는 건 한순간이거든.
그렇다면 내가 먼저 버리겠어!
빈, 그건 반란이야.
천만에, 빈, 네가 하고 싶은 걸 해라. 속에서 타오르는 악마의 본성을 드러내라고.